안녕하세요. 연예뉴스TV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송가인이 전국 투어 콘서트의 뜨거운 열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9일 인천에서 2022 송가인 전국 투어 콘서트 연가가 성황리에 종료됐습니다. 송가인은 매번 20곡이 넘는 곡들과 다채로운 레퍼토리로 관객들의 두 눈과 귀를 사로잡으며 모두의 기대에 부응하고 있는데요. 이번 인천 콘서트 역시 송가인의 애절한 보이스와 웅장한 무대로 콘서트장을 찾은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송가인의 대표곡 중 하나인 엄마 아리랑을 부를 때는 인천을 가득 메운 4,300명의 팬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며 감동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송가인은 콘서트에서 노래를 들려주는 것 이외에도 항상 관객들과의 소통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관객들과 공연 중간중간 소통하며 콘서트 내내 관객들과의 완벽한 호흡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보답이라도 하듯 관객들은 진심을 다해 송가인을 응원했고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20에서 30대 청년들부터 중장년층까지 다양한 노래들을 함께 부르기도 하며 콘서트를 함께 즐겼습니다. 송가인은 인천 콘서트 매진 소식에 감격하며 SNS를 통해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9일 SNS에 오늘은 인천 콘서트 전석 매진 감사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공연장을 꽉 채운 수많은 인파와 팬들과 함께 촬영한 단체 셀카를 올렸습니다. 송가인이 8일 SNS에 올린 사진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기성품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비녀 사진인데요. 송가인은 무명 시절 생계 유지를 위해 비녀 제작 일을 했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송가인은 오랜만에 남은 재료로 뚝딱뚝딱 뒷꽂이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사진은 송가인이 직접 만든 비녀들로 알록달록 다양한 색깔과 모양의 휘황찬란한 비녀가 나열돼 있는 모습입니다. 이를 본 정다경은 언니 제발 저 하나 주세요. 나비는 금손 가인이어라. 그리고 은가은은 금손이어라 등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팬들도 와, 신이 재능 몰빵하셨다. 목소리만 장인인 줄 알았더니 손재주도 장인이네요 등 송가인이 만든 비녀를 극찬했습니다. 한편 송가인은 오는 16일 대전 컨벤션센터 제2전시장, 23일 일산 킨텍스, 30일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전국 투어 콘서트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